제가 어제 소서리스로 노멀 모드 바알까지 클리어를 하고 나서 영상을 만들어가지고 업로드를 한 다음 이제 나이트메어랑 헬을 한번 클리어 해보자 뭐 그 생각으로 빡시게 한번 달려볼까 했는데, 아니 이게 너무 피곤하네. 한숨 자고 일어나서 상쾌한 기분으로 달려야 될 것 같은 거지. 그래서 한숨 자려고 했는데 베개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푹 꺼진 것도 있고 안 빨아서 냄새가 슬슬 나기 시작하더라고. 안 되겠는 거야. 결국 마트에 베개를 구입하러 갔습니다. 제가 살려고 했던 베개는 그 있잖아, 한때 인터넷에서 붐을 일으켰던 마약 베개. 이게 이유는 모르겠지만 쓰잘데기 없이 베개에다가 계란 넣어놓고 안 깨진다고 하면서 광고를 하던 그 마약 베개. 근데 마트에서 그 마약 베개를 또 안 팔더라고. 마트를 두 군데나 돌아다녀 봤는데 팔지를 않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방문하는 그 마트에서 이걸 판매하지 않는다라는 건 뭐 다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쇼핑을 하다 말고 가만히 서가지고 유튜브 검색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게 몸에 별로 안 좋다 그러네? 하긴 엄청 좋은 거였으면 아직도 판매를 계속하고 있었겠지. 결국 메모리 폼으로 구입을 해보자 생각을 하고 이것저것 베개를 둘러보는데 이게 좀 그렇네? 나는 잘 때 옆으로 누워서 자는 편인데 베개가 너무 낮으면 불편하거든. 그렇다고 모양이 또 특이하면 특이한 대로 불편하고, 거기다 메모리폼 베개를 좀 써보신 분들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게 좀 쓰다 보면 푹 꺼져가지고 푹신푹신함이라는 게 없잖아. 아주 딱딱해져 그냥. 뭐 그렇게 이것저것 고민하고 따지고 하다가 보니까 확 땡기는 베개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메모리폼 베개인데 다른 베개들에 비해서 좀 탄탄하다고 해야 되나? 이게 푹 꺼지는 것도 별로 없는 것 같고 크기도 크고 써있는 것도 보니까 양옆으로 넓어가지고 잠을 잘 때 뒤척여도 문제가 없다, 뭐 그렇게 써있더라고. 아니 심지어 가격도 좀 센 편이야. 다른 베개들은 만원, 이만원 비싸봐야 삼만원 안팎인데 이건 육만 팔천원이나 하네. 이런 말이 또 있지 않습니까? 싸고 좋은 건 없다. 하지만 비싸고 좋은 건 있다. 그렇지. 비싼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지만서도 비싼 거 치고 안 좋은 건 별로 없다라는 거지. 바로 구입을 했습니다. 집에 와서 바로 베개를 꺼내가지고 딱 누웠어. 아, 드럽게 불편하네. 이거 다시 가져가서 환불을 할까도 생각을 좀 해보긴 했는데, 아이 그래도 혹시 모르는 거니까 한숨 자보자 뭐 그 생각으로 잠을 잤습니다. 잠을 딱 자고 일어났는데 담이 걸렸나봐. 아이 목이 안 돌아가. 어쩐지 베개가 너무 커가지고 옆으로 누웠을 때 목이 좀 휘어지는 느낌이 크더라고. 아이 미치겠어 그냥. 근데 웃긴 건 그 와중에도 게임을 하려고 컴퓨터를 켜고 있는 거야. 야, 내가 봐도 징하더라 진짜. 대단한 거지. 그렇게 컴퓨터를 딱 켜가지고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채널 관리를 좀 하고 있는데 역시나 제가 예상한 대로 답도 없는 댓글들이 몇 개 좀 보이더라고. 근데 이제는 나한테 이거 안 통하거든. 응, 안 통해. 유튜브 짬도 좀 찾고. 내가 또 디아블로를 저번에도 했었잖아. 그때 아주 미친듯이 당해가지고 이제는 뭐 데미지가 일도 안 들어온다니까. 이거 봐. 아니 배가 불렀네. 게임 유튜버가 뭐가 바뀌었는지 알아볼 생각도 안 하네. 실시간 방송할 때 응원도 하고 몇만 원 안 돼도 도네도 했건만 걍 썰푸는 유튜버로 전향하는 게 맞을 듯. 구독 육 개월은 넘었을 텐데 아쉬워하지도 않겠지만 난 구취합니다. 크, 아주 그냥 유튜브에서 종종 보이는 악플 멘트들을 총망라해 놓은 수준의 뭐 그런 내용이잖아 이거. 아니 궁금해서 검색을 한번 해봤는데 지금까지 내 채널에 댓글을 단 게 이게 처음인 사람이야. 그래, 구독하고 육 개월 동안 댓글 한 번도 안 달고 영상만 시청을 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근데 그거 아십니까? 채널 관리 탭에서 수익 창출 탭을 누르고 슈퍼라고 적혀있는 탭을 누르게 되면 지금까지 실시간에서 후원하신 분들의 금액과 멘트와 아이디가 모두 그냥 싸그리 다 뜬다라는 거. 어떤 실시간에서 몇 월 며칠에 얼마를 후원했는지를 다 확인할 수가 있는 거야. 내가 내가 말했지, 나는 시간이 참 많은 사람이라고. 시간이 아주 남아도는 사람이거든. 한 시간 넘게 그냥 쭉 내려봤습니다. 심지어 작년 재작년 거까지 봤는데 없어. 그래, 슈퍼챗이 아니고 도네를 쏜 걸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그거 아십니까? 도네도 검색이 가능하다라는 거. 기록이 다 남아있거든. 검색을 또 해봤는데 없어. 나한테 구라를 친 거지 그냥. 보통 유튜브에 구독 취소한다고 댓글 다는 사람들의 구십구 퍼센트는 실제로 나를 구독을 한 적도 없는 사람입니다. 구독 취소를 한다고 말하면 상대방이 쫄리는지 아는 거야. 뭐 그거 있잖아, 리그 오브 레전드 같은 데서 보면 채팅으로 말싸움을 하다가 더 이상 할 말이 없지? 그럼 그때는 패드립을 날려버리잖아. 왜? 패드립이 자기가 생각할 땐 최고의 욕이거든. 패드립을 날리면 자기 깐에는 상대방이 기분 나빠할 거라고 착각을 하고 있거든. 대충 이런 식인 거지. 실제로 진짜 구독 취소를 하는 사람들은 댓글도 안 남겨. 그냥 취소해버리고 가버리지. 아니 내가 뭐 이런 걸 하루 이틀 보나? 거기다 디아블로 영상을 올리기로 결정한 순간부터 그냥 대충 어느 정도는 예상을 했던 상황이다 보니까 아유 나는 그냥 오히려 좋아, thank you지 thank you. 가뜩이나 뭐 먹은 것도 없고 딱히 특별히 게임 얘기를 할 것도 없었는데 영상거리가 그냥 꽁으로 생겨버린 거 아니야. 이런 상황을 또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어, thank you. 그리고 제가 이번 패치 이후로 히드라 오브 소서가 그렇게 핫하다, 히드라가 그렇게 떡상을 했다 해가지고 지금 히드라 오브 소서리스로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는데, 아니 이게 좋은 건지를 모르겠어. 애초에 제가 소서리스를 처음 해보는 거라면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겠는데 이미 예전에 별의별 걸 다 해봤었잖아. 근데 딱히 좋은 점을 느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안 좋다 생각이 들더라고. 파볼은 그냥 툭툭 던지면 애들이 맞아 뒤지고, 라이트닝은 멀리서 대충 쏴도 연쇄번개라 가지고 그게 뭔가 보는 맛도 있고, 블리자드는 대충 한 방 써놓고 도망다니면 애들이 뛰어오다가 다 뒤지고, 오브 같은 경우는 엔간하면 다 애들이 맞아주니까 편하기도 하고. 근데 히드라는 이게 맞나 싶은 거지. 심지어 제가 지금 히드라 오브 소서리스라서 화염이랑 냉기 마법을 사용하고 있잖아. 아니 근데 게임을 좀 하다 보니까 몹들이 죄다 냉기 아니면 화염 면역이야. 그것도 부족해가지고 화염이랑 냉기 면역을 둘 다 가지고 있는 몹이 나오게 되면 내가 어떻게 잡을 방법이 없네? 아니 용병이 렙도 낮고 템도 구려가지고 용병으로 잡을 수도 없어요. 결국 이친탑에 있는 백작은 한참 시도를 해봤는데 현재로서는 잡을 방법이 없었습니다. 야, 이거 답이 없더라고. 그래서 우선은 저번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하드코어가 또 아니지 않습니까? 캐릭이 뒤져도 데미지가 딱히 없다라는 거지. 그럼 템이고 레벨이고 다 필요 없이 그냥 어거지로 클리어를 하기만 하면 면역이 안 붙어있는 보스들을 슬슬 잡으면서 파밍하고 레벨업을 하면 되는 거니까 우선 파밍 욕심을 아예 접어두고 헬 난이도를 오늘 중으로 클리어하는 데 중점을 둬가지고 게임을 좀 플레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솔직히 말해가지고 나는 히드라 소서리스가 재밌을 줄 알았어. 히드라 쓰는 걸 본 게 그때였거든. 디아블로투 초창기 때 마을 앞에서 사람들이랑 피브이피 할 때, 야 그냥 막 바닥에 히드라를 미친듯이 깔아놓고 도망만 다녀. 그럼 알아서 상대방이 뒤지는 거지. 완전 로망이었어. 그런 로망이 있는 상태에서 저번에 레저렉션이 나오고 나서 다시 디아블로에 복귀를 해가지고 히드라를 한번 써볼까도 했었는데 이게 또 그때 당시에는 시너지가 아예 없지 않았습니까? 거기다 소환 쿨 타임까지 있어가지고 너무 구렸잖아. 쓰레기였지 그냥. 데미지도 낮고 소환도 느리고. 근데 이번에 패치가 되면서 시너지도 생기고 소환 쿨 타임까지 사라지다 보니까 그냥 내가 봐도 떡상을 한 것 같은 거야. 아니 근데 재미가 없네. 아니 너무 체감이 구려서 그런가? 뭔가 이걸 괜히 했나 싶기도 하고 좀 그래. 물론 아직 레벨을 많이 올린 것도 아니고 템을 다 맞춘 것도 아니기 때문에 좀 더 해봐야 알긴 하겠지만서도 아직까지는 딱히 좋은 걸 체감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 에이 좀 더 해보면 알겠지 뭐. 뭐 어쨌든 이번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염.